자, 이제 4과를 찍을 거고요. 자, 4과 내용은 Build a Better World 이렇게 돼 있는데 더 나은 세계를 건설하기, 뭐 더 나은 세계를 뭐 짓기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내용이 뭐냐면 어떤 여기 나오는 사람 중에 간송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간송, 이거는 어떤 활동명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활동명이라고 하니까 좀 그런데 왜 그런 거 있잖아. 막 호라고 해야 하나? 예, 호라고 불리는 거 있죠? 뭐 단재 누구누구누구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있잖아. 그지? 그런 것들. 자, 단재 신채호 선생이죠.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쓰는 건데 그 간송이라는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그의 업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 사람이 어떤 영향을 끼쳤고 뭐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내용은 5과보다 약간 설명문에 좀 가깝고 내용 일치에 좀 더 치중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 알겠지? 자, 볼게. 자, 일단 처음에 소제목 보니까 Protector of our National Heritage니까 우리 어떤 국보라는 것을 보호하는 사람 이렇게 되겠네. 그지? 볼게. 자, 윤주가 얘는 그 사람이 아니야. 윤주는 학생이야. 고등학생인데 얘는 went to Korean Art Exhibition이니까 어떤 그 한국 그 예술 전시회에 갔답니다. 그래서 보고서를 썼는데 그녀의 경험에 대해서요. 뭐 하기 위해서? To share with her class니까 그녀의 어떤 학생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그의 경험을 레포트로 썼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볼게요. 자, 그 레포트 내용에 이제 자, last week 지난주에 자, I visited an exhibition of artwork니까 자, 어떤 그 고대 아이템과 그다음에 어떤 예술 작품에 대한 어떤 전시회를 방문을 했었는데 어떤 예술 작품과 어떤 아이템들이었냐면 골라진 겁니다. selected 된 거겠죠? 누구에 의해서냐면 The 간송 Art Museum Collection이니까 간송 아트 박물관 이런 데니까 이런 곳에서 뭔가 선택이 된 그런 아이템들을 전시하고 있는 곳을 방문을 했대. 되겠지? 그 다음에 자, 그 전시회라고 하는 곳은요. 자, included 포함을 했답니다. 뭘 포함했냐면 information about the man. 그러니까 어떤 한 남자에 대해서 정보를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gathered all of the artwork displayed there니까 그곳에서 전시되는 모든 그런 예술 작품을 모았던 사람이랍니다. 되겠죠? 자, 그래서 자, 그 남자에 대한 설명이 쭉 다시 이어지는데 보세요. 자, 그의 이름은 누구였냐면 전형필이라는 분이셨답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그런데 he is better known이니까 그는 알려져 있는데 어떻게? 더 잘 알려져 있답니다. 뭐에 의해서냐면 그의 pen name이니까 그러니까 뭐 호 정도로 봅시다. 알겠죠? 간송이라는 그런 어떤 필명 정도로 좀 더 잘 알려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자, he was born into a rich family니까 되게 부자로 태어났답니다. 1906년에요. 됐죠? 1906년에 태어났고, 그 다음에 자, lived. 얘가 이제 이분이 자, 태어나셨고, 그 다음에 뭐였다? 살았답니다. Through the Japanese occupation of Korea니까 일제 강점기. 이 occupy 하게 되면 차지하다잖아. 근데 일본이 차지했던 그 시기 동안을 통틀어 살았다는 얘기겠네. 되겠죠? 그 다음에 자, 24살의 나이에 자, he inherited니까 뭐였다? 물려받았답니다. A massive fortune이니까 되게 거대한 그런 재산 같은 것을 물려받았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자, after carefully thinking about, 여기서 보세요. after 얘는 자, 전치사죠, 그지? 전치사고 그 다음에 아, 전치사래. 접속사지. 미안해. 접속사 다음에 뭐 썼냐면 ing니까 분사구문을 쓴 겁니다. 뭐뭐를 하고 난 후에 그 다음에 he decided 이렇게 된 겁니다. 분사구문인 거 되겠지? 봐봐. 자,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봤답니다. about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 써야 되니까 그 자리에 what이 온 거고 그가 할 수 있는 거 근데 목적어가 빠져 있으니까 여기로 what이 들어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그럼 다시 보자고. 자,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본 후에 what he could do for his country니까 그의 조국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해본 후에 he decided to use니까 사용하기로 했답니다. 그 돈을요, 그 재산을 모아기를 위해서 자, to protect Korea's cultural heritage니까 한국의 문화유산들을 모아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이걸 사용해야겠다라고 생각하셨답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자, this decision이니까 이 결정이라고 하는 것은요, was greatly influenced니까 뭐였다? 영향을 받았는데 by his mentor니까 그의 어떤 멘토가 있었나 봐요. 그분이 또 누구시냐면 오세창이라는 분이었답니다. 그런데 자, 컴마 who는 그런데 그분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내가 그 사람이라고 안 하는 게 어쨌든 좀 위인스러우니까. 그런데 그분은 was an independent activist니까 뭐냐면 이건 다시 자, 독립 뭐냐면 활동가셨네요. 됐죠? 오세창이라는 분은 독립활동가셨고요. and 그 다음에 had 가지고 계셨답니다. 얘가 V2겠고 얘가 V1이겠네요. 됐죠? 뭐냐면 keen 하게 되면 어떤 날카로운이라는 뜻이야. 날카로운 insight니까 어떤 통찰력을 갖고 계셨답니다. 되겠죠? 어떤 거에 대해서? into Korean art니까 어떤 한국 예술에 대해서요. 되겠죠? 미술이라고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자, 그 오세창님의 그 어떤 guidance니까 어떤 가이드. 그리고 오케이. 그 다음에 and his own conviction이니까 그 자신의 어떤 확신을 가지고 간송이라고 하시는 분은 devoted, 여기 보세요. devote 목적어 그 다음에 to 얘는 지금 전치사입니다. 보세요. 이거는 뭐냐면 이거 한번 저번에 외웠던 적이 있었을 거야. 자, devote 하게 되면 뭐뭐를 바치다, 헌신하다, 전념하다인데 A, 그 다음에 to 얘는 전치사라서 뒤에 뭘 써야 되냐면 이렇게 ing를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같은 걸 쓸 수 있는 게 또 뭐냐면 commit 같은 것도 마찬가지야. A를 V 하는 데에 뭐뭐 하는 데에라니까 얘가 뭐다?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오케이? 그래서 여기다 뭘 쓴다? 이렇게 ing 형태를 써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봐. 간송이라는 분은 뭘 하셨냐면 헌신하셨답니다. 그의 모든 그런 어떤 재산을요. 뭐 어디다 바쳤냐면 acquiring old books니까 오래된 책, 그리고 그림, 그리고 다른 어떤 예술 작품들을 수집하는 데 돈을 다 쓰셨답니다. 되겠죠? 자기 사리사욕을 위해서 쓴 게 아니야. 그 다음 자, he considered. 그는 고려를 했답니다. 생각을 하셨답니다. 이런 아이템들을 뭐라고 생각하셨냐면 the pride of the nation이니까 어떤 국가의 어떤 자부심, 자긍심으로 생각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또 뭐였냐면 believed니까 믿으셨답니다. 뭐라 또 믿으시냐면 they represent니까 여기서 they는 누구야? 얘겠죠, 이렇게? 자, 이런 어떤 작품들이 나타낸다고요. The national spirit이니까 어떤 국가적인 어떤 정신을 나타낸다고 믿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잘 보세요. 자, without 나와있는데 여기 쓸 수 있는 게 또 뭐 있습니다. 보세요. 뭐뭐가 없었더라면 이란 얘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쓸 수 있는 게 but for 쓸 수 있겠고, 이게 저번 과에서 나왔었는데. 그 다음에 자, had it not been for라고 쓸 수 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Not been for 이렇게 뭐뭐가 없었었더라면 옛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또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if it 그 다음에 had not been for가 되겠네요. If it had not been for, had it not been for 이렇게요. 이렇게 쓰게 된 이유가 뭐냐면 뒤에 보니까 지금 have 플러스 그 다음에 pp 형태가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have pp가 돼 있는데 거기다 지금 어떻게 쓴 거냐면 현재 완료 수동태를 썼단 말이야. 이렇게. 그지? 그러면 이건 지금 시점적으로 봤을 때 옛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얘도 마찬가지 옛날 얘기 더 옛날 얘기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뭘 쓴다? Had it not been for를 써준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but for, without, had it not been for, if it had not been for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알겠죠? 그래서 자, 그의 조치가 없었더라면 자, they would have been destroyed니까 뭐 되었을 것 같다? 파괴되었을지도 모른다. 아니면 자, taken 되었을지도 모른다. overseas니까 어떤 그 해외로 반출되었을지도 모른다라는 얘기겠네. 되겠죠? 그 다음에 자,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이고요. 자, 뭐 하자마자 I walked in이니까 내가 들어가자마자 I could not help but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저것도 하나 또 원형을 하나 볼게. 봐봐. 여기에 지금 나온 게 cannot 그 다음에 help가 돼 있고요. could니까 뭐 이건 과거 형태겠지. help 그 다음에 but 동사원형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얘랑 같이 쓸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냐면 자, cannot help ing입니다. Cannot help ing 형태 이거랑 같이 쓸 수 있는데 자, 이걸 어떻게 외우시면 되냐면 보세요. 그냥 cannot help ing 이렇게 외우시고 그 다음에 cannot help but 동사원형은 보통 어떻게 외우냐면 이 help가 없어도 됩니다. 그래서 cannot but 동사원형, cannot help ing 이렇게 두 개로 외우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구별하는 건 딱 보니까 뭐겠어? 이 but의 유무입니다. but이 있으면은 뭘 쓴다? 동사의 원형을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알겠지? but이 있으면은 이렇게 동사 원형 쓰고 그게 없다면 ing 형태를 쓰는 거야. 뒤에 또 나온다. 알겠지? 그래서 이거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 뭐뭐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뭐뭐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뜻이고 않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였고요. 여기서는 뭐뭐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얘기였네. 맞지? 그럼 나는 자, admire 찬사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답니다. Some ink and water painting이니까 어떤 뭐 수묵 정도 되겠나요? 수묵화 정도를 볼 수 있을 텐데 by 정선, 정선 누군지 알죠? 그죠? 그분으로 어떤 그분에 의해서 그려진 그런 painting들을 뭔가 찬사를 안 해줄 수가 없는데 그게 그 정선이라는 분이 누구였냐면 famous Korean artist also known as 겸재, 겸재라고 일단 활동명이 이렇게 되신 정선님의 어떤 그림을 보고서 찬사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자, 이 그림들은요 were kept니까 지켜졌는데요. in 어디다가 an album입니다. 어떤 앨범에 이렇게 모여 있었는데 그게 뭐라고 불렸냐면 자, 잘 보세요. 여기 해악 전신첩이라고 이거 되게 유명한 겁니다. 해악 전신첩.
이게 어떤 그 신첩, 이게 뭐지? 약간 그 그림의 약간 그 뭉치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겁니다. 되게 판이 많아요. 이게 해안, 나중에 쳐봐. 해악 전신첩 치면 이렇게 내용이 쭈르륵 나옵니다. 엄청 많아요. 알겠죠? <clears throat> 그들은 묘사를 했답니다. 어떤 걸 묘사했냐면 the beautiful scenery니까 되게 아름다운 그런 어떤 경관, 장관 같은 걸 묘사를 했는데 금강산에 대해서요. 그 다음에 and its surrounding areas니까 그걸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그 지역들을 묘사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걸 보고서 감명받지 않을 수가 없고 찬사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coughs> 자, 그 다음에 교과서는 역시 내 타입이 아닌 것 같아요. 텐션이 확 떨어진 게 보이니, 얘들아? 원래 배경 설명 하잖아. 근데 너무 못하겠어. 자, 네, 어쨌든 해야지. 자, 방식은 방식인데 어떤 방식이냐면 겸재. 누구죠? 정선이죠? 정선이란 분이 painted the mountains니까 어떤 그 겸재란 분이 어떤 산, 그리고 강, 그리고 또 어떤 계곡을 그린 그 방식은요. 근데 만들어줬답니다. 그들로 하여금, 그 그림들로 하여금 어떻게 look, 보이도록 하는데 매우 뭔가 초대하는 거가 아니라 여기서 매우 흥미롭게 한다. 초대한다는 건 뭔가 관심을 끈다는 거 아니겠어? 관심을 끌도록 했습니다. 관심 있게 만들었다. 여기서 그러니까 매우 관심 있도록 만들었다. 여기서 지금 어떻게 쓰면 look에다가 또 약간 얘 보어처럼 약간 inviting을 쓴 겁니다. 끌어들인다라는 얘기잖아. 능동 형태로. 그지? 그래서 이제 inviting 이렇게 쓴 거고요. 그 다음에 자, I was shocked. 나는 충격을 받았는데 when 뭐가요? 자, 언제? 자, the museum tour guide가 said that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자, the album 그 앨범은요 was almost burned 돼 있으니까 거의 탈 뻔했대. as 뭘로 써요? kindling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게 뭐냐면 약간 그 우리 왜 불 피울 때 이렇게 종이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걸로 쓰일 뻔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줬을 때 와, 그래요? 진짜요? 뭐 이렇게 된 거라고요. 됐죠? 자, 운이 좋게도요. 자, it was rescued. 구출이 되었는데 at the last minute니까 마지막 순간에 딱 구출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later purchased니까 어떻게 됐다? 이거는 자, 얘가 이렇게 V1, 그 다음에 이렇게 V2가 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구매가 되었답니다. 누구에 의해서? 간송님에 대해서. 알겠지? 얘 이분에 의해서 구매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주어고요. 그 다음에 얘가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 feel 이렇게 쓴 거고 이렇게 said에다가 ly 쓰면 안 되는 거 알죠? 그죠? 근데 일단 설명해 볼게요. 봐. 자, that 뭘 아는 것이냐면 이런 아름다운 그런 painting들이요. 뭐 했다는 거? Were nearly turned to ashes니까 거의 재로 변할 뻔했다라는 그 사실을 아는 것은 made me feel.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느끼도록 했는데 very sad. 뭔가 슬프게 느끼도록 했다. 그러니까 슬프게라서 ly 쓰면 될 것 같지만 feel에 대한 보어라고. 되겠지? I am thankful that 나는 뭐에 대해서 감사했냐면요. 이런 어떤 그림들이 are still around니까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에 감사해서 그래서 그게 존재하고 그렇기 때문에 뭐 할 수 있어서 라는 얘기입니다. so that 붙어 있으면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도록 이렇게.
자, 뭐에 감사하다? 여전히 있어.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면 그 future generation이니까 미래 세대가 can also appreciate them이니까 그들을 감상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뭔가 감사하다. 약간 여전히 뭐 이렇게 감사하게 생각한다. appreciate는 이해하다, 감사하다, 감상하다인데 미래 세대가 여전히 뭐 할 수 있다는 거, 감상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참 감사하다는 얘기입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저 the next item이니까요. 자, 보면은 자, 다음 품목은 뭐였냐면요. 어떤 품목이냐면 that impressed me. 그러니까 나를 뭔가 약간 와, 이런 것들도 있어 라고 했던 건 뭐냐면 was a gorgeous porcelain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약간 청자입니다. 되게 어떤 고결한 그런 청자인데 그게 청자 vase는 어떤 자기란 뜻이고 그러니까 청자기라는 겁니다. 청으로만 그러니까 뭔지 알죠? 그죠? 청자기. 그러니까 근데 그게 뭐라고 불리냐면 자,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게 해석본 보면 청자, 상감, 운학문, 매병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그런 거라고 불리는 이거 뭘 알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라고 불리는 그런 걸 딱 봤을 때 와, 이건 또 뭐야 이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그게 왜 그랬냐면 보니까 It is a pleasant shade니까 of green이니까 어떤 기쁘게 하는 어떤 그림 문양의 어떤 그림자들이 이렇게 있었고요. 알겠죠? 그러니까 와, 온화했다라는 얘기겠고 뭔가 이렇게 딱 뭔가 약간 아우라가 있었다는 얘기겠지. 그 다음에 with A B 또 나옵니다. with A B. 근데 이건 A가 B 한 채로 했던 거 기억나? with 분사 구문이라 했던 거. 그지? 근데 여기서부터가 A입니다. a부터 저기 끝까지가 A, 그 다음에 B 이렇게 된 겁니다. encircle 하게 되면 뭔가 약간 휘감다라는 뜻이야. 서클이 원이잖아. 그러니까 encircle 하게 되면 어떤 자기가 대충 이렇게 있다 칩시다. 이렇게 있어요, 자기가. 자, 이렇게 하면 되지. 자, 그림 못 그린 거 알죠? 보세요. 자, 자기가 어떤 형태로 있었냐면 이렇게 있던 겁니다. 이렇게. 아이, 뭐야. 자, 대충 이렇게 있다 칩시다. 여기서 뭔가 이렇게 딱 휘감고 있었다는 얘기네. Encircling. 이렇게. 자, 그래서 a lovely pattern of clouds and cranes 돼 있는데 crane은 학입니다. 학과 그 다음에 어떤 구름의 그런 어떤 되게 아름다운 문양 같은 것들이 뭐한 채로 휘감고 있는 채로 the entire vase니까 그 자기를 전체로 뭔가 약간 휘감고 있는 채로 이렇게 뭔가 약간 아우라 같은 게 느껴졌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그 학들은요. 그 학들은 seem to니까 뭐뭐인 것처럼 보냐면 be alive니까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으며 and 그리고 seem to be stretching이니까 뭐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뻗고 있는 중이었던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생동감이 있었다는 소리겠지. 그림이 워낙 이렇게 현명해서. Their wings니까 그들의 날개를요. 근데 뭘 하기 위해서냐면 in search of니까 뭘 하기 위한 뭘 하고 있냐면 자유를 찾으려고 그들의 날개를 빡 뻗으려고 하는 것처럼 보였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간송이란 분은요, bought the vase, 그러니까 그 어떤 자기를 샀답니다. From a Japanese art dealer in 1935년에 일본인한테 이걸 구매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자, with the money he spent on it니까 그가 그것에 대해서 사용한 비용을 가지고 이렇게 되겠지? 가지고는 간송 could have pp 돼 있는데 이건 옛날 얘기인 거 되겠냐? 조동사의 pp면, 그지? 그래서 간송님은 그 돈을 갖고 있었으면은 could have bought 20 nice houses니까 20채의 어떤 nice한 그런 집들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샀다? 이걸 샀다는 얘기야. 재산이 얼마였던 거야 도대체? 그죠? 자, later 후에 different Japanese collector가 자, offered 뭐였다? 제안을 했던 겁니다. 제안을 했는데 double the price니까 어떤 그 가격의 두 배를 쳐줬다는 얘기인데 어떤 가격이냐면 잘 보세요. 지금 과거 형태랑 had pp 써 있는데 이렇게 되면 내가 얘가 먼저라고 했지, 시점적으로. 그지? 과거 완료 vs 과거는 과거 완료가 더 먼저야, 시점적으로 봤을 때. 근데 봐봐. 그 간송이란 분이 그 가격을 사고 난 게 더 먼저일 거 아닙니까? 사고 나서 그 다음에 제안을 했을 거 아닙니까? 두 배 드릴게요. 이렇게 한 거야. 아니야? 그지? 40째 비용도 뭐했다? 거절했다는 얘기가 뒤에 나옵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 자기에 대해서 어떤 그 지불을 했었던 그 가격에 두 배를 쳐준다고 했었으나 그런데 간송이란 분은요, refuse to part with 이니까 이것을 나누는 것, 그러니까 이것을 좀 보내버리는 걸 거부했다는 겁니다. 그죠? 왜냐면 자, with it까지. 왜냐면 he knew that 그가 알았답니다. It was the most magnificent 그 다음에 vase of its kind니까 이 어떤 그 종류의 그런 자기들 중에서 가장 뭔가 약간 있어 보이는, 가장 뭔가 장엄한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판매하지 않았다고요. 이해했죠? 자, today 오늘날 자, it is listed as니까 뭐로 약간 등재가 되어 있냐면 one of Korean National Treasures니까 한국 국보 리스트 중에 하나랍니다. 되겠죠? 그런 게. 그 다음에 자, seeing it in person. in person 하게 되면 이건 대면해서, 즉 직접이란 얘기고 이것을 직접 보는 것은요, was 뭐였냐면 absolutely breathtaking이니까 뭔가 숨을 멎게 하는, 숨을 멎게 하는 그런 경험이었다. 그러니까 되게 놀랄 만한 경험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자, finally 마침내 자, I saw the one item이니까 한 어떤 품목의 아이템을 보았는데 in the museum에서요. 됐죠? 그래서 근데 어떤 아이템이었냐면 that 여기서는 자, museum을 꾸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이템 꾸미는 거고 어떤 아이템이었냐면 I will never forget 내가 절대로 잊을 수가 없는 그런 아이템을 딱 발견을 했답니다. 봤대. 그게 뭐냐면 an original copy니까 원본이란 소리겠지? 카피는 여기서 본. 그래서 훈민정음 어떤 해례본의 원본이라는 것을 딱 봤는데 그걸 잊을 수가 없겠지, 그지? 훈민정음 해례본은. 근데 자, 이 어떤 고대 책은요, was written 쓰였답니다. 1446년에 쓰였고요. And 이것은 그리고 설명한답니다. 이 책이라고 하는 것은 설명했다가 아니라 설명한다는 거 되겠지? 이건 쓰였지만 이 책은 지금도 설명하는 거니까.
설명한답니다. The ideas and principle니까 어떤 생각들과 아이디어들, 어떤 생각들과 그 다음에 어떤 원리들인데 어떤 것 뒤에 있는 거냐면 한글의 창조, creation 창조인 것 같아요. 창조 뒤에는 생각과 원칙들을 담았던 것들을 설명하고 있답니다. 되겠죠? 근데 그 한글이라는 건 또 뭐냐면 The writing system of the Korean language니까 한국 혹은 아니 그러니까 한글의 어떤 그런 쓰는 시스템을 설명한 그 한글이라는 거. 되겠지? 그 다음에 자, it was find in 안동 1940. 1940년에 안동에서 딱 발견이 됐답니다. 되겠죠? At that time, 그때는 그런데 Korea was still occupied by Japan이니까 역시나 여전히 계속 일제 강점기였고, 자, 봐봐. 우리가 1945년에 독립했으니까 5년 전에 딱 발견이 된 겁니다. 그럼 생각해봐. 만약 이거에 대한 가치를 알고 있었던 일본인이라면 <clears throat> 이거를 일본으로 갖고 돌아갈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그지? 근데 이걸 딱 발견이 된 겁니다. 그 소식을 딱 들어서 봐봐. 그래서 자, 보면은 Japan colonial 그러니까 일본의 그런 지배 정부가 intended 했으면 뭐 했냐면 의도가 있었답니다. 뭐 하는 것? Get rid of the Korean language니까 한국어라는 것을 약간 그 지우려는 의도를 갖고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이 가치가 되게 중요했겠죠. 이게 있으면 계속 쓸 수가 있을 테니까. 그 다음에 자, school 학교들은요 were forbidden 하게 되면 뭔가 금지가 되었답니다. 뭐 하는 것이 to teach lesson in Korean이니까 한국어로 수업하는 게 금지가 되었고 그 다음에 scholar니까 학자들은 학자들인데 어떤 학자들이냐면 studied Korean이니까 자, 한국어를 뭔가 연구하던 그런 학자들은 뭐 됐다? 이렇게 arrested니까 뭐 됐다? 체포가 된 겁니다. 되겠죠? 이런 상태였던 거니까 되게 약간 핍박 같은 게 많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from the moment. 자, 그 순간부터 he heard that. 그가 들었는데 뭐라고 들었냐면 보세요. 자, 들은 거가 먼저인지 had pp가 먼저인지 한번 보자고. 알겠죠? 그 순간에 그가 들었답니다. 훈민정음 해례가 had been discovered니까 발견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발견된 사실을 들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지? 그 다음에 그래서 중요한 거 had pp를 쓰기도 했는데 현재 완료 수동태를 써가지고 훈민정음 해례라는 것이 발견이 되었다라는 것을 듣고 난 그들은 그 순간에, 오케이? 그 순간부터 자, 간송님은요 couldn't stop thinking이니까 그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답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 없었다니까 계속 생각났다는 소리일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he knew, 그가 알았다는데 he had to protect니까 그가 그것을 보호해야 한다라고 생각했답니다. At all cost니까 모든 돈을 쏟아 부어서라도 이걸 지켜야 된다라고 사명감 있게 생각을 하신 겁니다. 그 다음에 자, after years of waiting이니까 자, 몇 년간의 기다림 후에 he was finally be able to obtain the book이니까 그 책을 얻을 수가 있었다네요. 다행이죠, 그죠? 그 다음에 he purchased it at 10 times니까 10배를 주고 사셨답니다. The price the owner니까. 됐어? 자, 오너가 뭐 했던 거? 그 어떤 소유주가 제시를 했던 금액의 몇 배? 10배를 주고 구매를 하셨고, 그 다음에 조심스럽게 hid it 이니까 뭐 했다? 숨기셨답니다. 그의 집에다가요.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게 되면 끝납니다. 네 개까지. 오케이? 아니구나. 되게 많구나, 지금. 아, 미안해. 자, 다시. 네, 여기서부터. 그 다음에 자, 마침내 일본이 뭐 했을 때? 자, 멸망을 했을 때 he was able to share it 이니까 그는 뭐 할 수 있었냐면 공유를 할 수 있었답니다. With the rest of Korea니까 그것을요. 누구랑? 어떤 코리아와 함께 나눌 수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the guide said that, 자, 가이드가 이야기하기를요. That the 훈민정음 해례라는 것은요, is the museum's most precious treasure니까 가장 뭔가 약간 귀중한 그런 어떤 treasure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가이드조차. 자, 여기도 마찬가지. 아까 썼던 거 기억나죠? 그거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자, had it not been for라고 쓰면 돼요. Had it not been for. 그게 없었더라면 이런 얘기겠죠? Had it not been for 이렇게 but for 쓸 수 있고 if it had not been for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것이 없었더라면 the origins and fundamental of 한글이라는 거, 한글의 어떤 기원과 근본이란 것은 would have been lost니까 뭐 했을 것 같다? 잃어버려졌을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To history, 역사 속에서. 되겠죠? 그 다음에 자, it has since, 자, 그때 이래로 뭘 하고 있냐면 been designated니까 지정이 되어 왔다는 얘기입니다. National Treasure of Korea니까 한국의 국보로 지정이 되어 왔고 그 다음에 뭐 됐다? It has been included니까 포함이 되어 온 겁니다. In the UNESCO Memory of the World Register니까 유네스코 세계 유산에도 뭐 됐다? 지정이 되었다는 얘기네. 그치? 그 다음에 자, 뭐뭐를 보면서라는 얘는 분사 구문이겠고요. Looking at the ancient book이니까 그 고대책을 보면서 I could feel, 나는 느낄 수가 있었는데 간송님의 어떤 strong commitment니까 간송님의 그런 강한 어떤 헌신인 건데 어떤 것에 대한 헌신이냐면 얘 to는 전치사입니다. 아까 썼었죠? 그래서 preserving 하게 되면 내가 보존하다 했었고 역사, 한국 역사를 보존하는 데에 대한 헌신을 느낄 수가 있었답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게 되면 끝나요. 자, 이렇게. 자, standing 하고 나서 컴마 찍혔습니다. 그럼 얘는 분사구문인 게 맞겠죠? 그죠? 그럼 standing in the middle of the exhibition hall이니까 그 전시회 가운 한가운데에 서가지고 그 다음에 또 뭐 한 채로냐면 surrounded by Korean art니까 한국 예술품에 둘러싸여 가지고는 I could not stop thinking about 간송. 간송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답니다. 되겠죠? He was an amazing man. 되게 놀라운 사람이었고요. He did not collect. 그는 모으지를 않았답니다. 아트를. 뭐를 위해서? His personal enjoyment니까 그의 개인적인 재미를 위해서 모으지가 않았고 뭘 했냐면 그는 이것을 했는데 뭐 하기 위해서? To protect Koreans cultural identity니까 한국의 어떤 문화적인 정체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셨답니다. 되게 대단한 일 하신 거죠. 그 다음에 자, during the harsh 하게 되면 거친 이런 뜻이고 힘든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harsh나 challenge나 그냥 어떤 힘든 이런 느낌이야. 힘든 그런 Japanese colonial period 동안에 되지? 그러니까 일제 강점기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동안에도 뭐 했다? 모았답니다. 이런 걸. 그 다음에 이제 after Korea regains its independence니까 한국이 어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이런 그 독립을 얻고 난 후에 he stopped 뭐 했다? collecting art니까 예술품을 모으는 것을 이제 멈추셨는데 왜 그랬을까? 이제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는 거지. 모을 필요가 없던 거야. 왜냐면 남아있을 거 알았으니까. As 왜냐면 자, he knew it. 자, he knew. 알았답니다. 그가 알으셨는데 뭐냐면 it would safely remain in Korea. 이것이 이제 안전하게 이제 한국에 남아있겠지. 내 소명은 다 했어. 라고 생각하신 겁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자, during our country's worst time이니까 우리의 어떤 한국의 가장 치욕적인 가장 나쁜 그런 시기에 한 어떤 single man, 한 남자가 께서 was able to defend Korea's national spirit and pride니까 한국의 국가의 어떤 정신과 어떤 프라이드란 걸 뭐했다? 방어를 하셨답니다. 되겠죠? Thanks to him, 그 덕분에 we are still able to experience니까 경험을 할 수 있답니다. 필수적인 어떤 한국의 문화를요 경험할 수 있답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간송 아트 뮤지엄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요. founded 하게 되면 뭐뭐에 설립되었다. 이거 되겠지? 이거 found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거 하나. 자, found라는 동사는 얘가 설립하다라는 동사고 found, founded, founded인 거 알지? 그 다음에 자, find는 찾다인데 얘는 found, found 이렇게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그래서 기본적인 거지만 낚이지 말고. 그래서 1938년에 세워진, 오케이? 세워진 간송 아트 뮤지엄이라고 하는 것은요, was입니다. 한국의 first private museum이니까 어떤 한국의 어떤 사유 museum 중에 첫 번째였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개인 박물관. 그 다음에 간송이 그것을 지었을 때 he named it. 그는 지었답니다. 이름을 뭐라고요? 보화각이라고 지으셨답니다. 되겠죠? 근데 he used the building이니까 그가 사용하셨답니다. 그 건물을 as 뭐로서? A place니까 어떤 공간인데 어떤 공간? 모으는 공간. All of the important cultural items니까 그가 사용하신 거가 있었겠죠? 얘가 시점 2야. 시점 2. 왜냐면 had collected 얘가 모았을 거 아니야. 모으고 나서 사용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전시품을 짜라락 모은 거야. 이걸 둘 데가 없으니까 그 보화각 이런 것을 세우셨다라는 얘기겠네요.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간송님은요, 이제 돌아가신 게 이제 독립 후에 17년 후에 돌아가셨네요. In 1962년도에. 그리고 보화각은요, was renamed니까 다시 이름이 지어졌는데 그 간송 아트 뮤지엄으로 1966년에 이제 그분을 기려가지고 이름 바뀌었다는 얘기고. It now holds니까 자, 이것은 이제 지금 가지고 있답니다. 5,000개의 아이템. 야, 말도 안 되지 않냐? 5,000개의 아이템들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그거는 또 포함하는데 12개의 한국 그런 국보들을 포함하고 있답니다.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교과서 4과 끝이 났고요. 진짜 하기 너무 싫었는데 어쨌든 나도 했어. 너들도 끝까지 보고 있고. 자, 이걸 끝까지 본 너는 댓글을 뭐라고 다니면, 자, 각자 이렇게 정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선착순 3명까지는요. 3명까지는 자, 기말이라고 쓰시고요. 자, 마지막 2명은 뭐라 쓰시면 화이팅이라고 쓰십시다. 알겠죠? 기말 화이팅 이렇게. 알겠지? 선착 3명까지 기말이라고 쓰는 거야. 알겠지? 이거 어기면 안 돼. 바로 권총 날린다. 알겠어? 자, 오케이. 됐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